최근까지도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는 미국 채권 TLT와 TMF의 가격이 엄청나게 높게 올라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생각보다 많이 껴있습니다. 연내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50 basis point, 즉 0.5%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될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이 형성돼 있는 데에 따르는데요. 미국의 금리 상당히 다 왔기 때문에 이 채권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건 우리가 가격 작동 원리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지난 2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채권 분석을 하면서 상당히 많은 분석을 해왔고, 그 중에서도 한 가지의 방향만 말씀드리기보다는 가격이 움직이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왔어요. 특히 이제 금과 은 또한 마찬가지로 싼 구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연평균 50% 넘는 상승률이 2년 연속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이건 제가 한 방향만 말을 했기 때문에 단순 우연으로 치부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가격 작동 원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미국 채권 투자를 고민 중이시거나 아니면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이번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채권 같은 경우는 기간적인 측면부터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요. 이 10년물 금리 같은 경우는 한번 움직일 때 6개월씩 상승 추이를 그리면서 이 금리가 올라가기도 하고, 반면에 떨어질 때도 두 달가량 떨어지고 오를 때 4개월 상승하고 다시 조정받을 때 한 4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에 빠지고 다시 오르고 조정받고, 굉장히 이러한 추세적으로 최소 수개월씩 걸리면서 위와 아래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저는 최근에 약 66일 동안의 조정 흐름이 발생되었기 때문에 최근 악재에 대한 반영은 거의 다 끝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해당 생각하는 이유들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트럼프가 미국 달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미국 채권 같은 경우는 지난 1970년대부터 엄청나게 크게 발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재정이 부족할 때마다 이러한 채권 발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사용을 해왔는데요. 자, 이것도 미국 경제가 계속 성장하고 그리고 이 채권 구매력이 받쳐들 때는 크게 문제가 되었지 않았는데, 현재처럼 구매력이 상당히 감소를 한 측면이 있고, 그리고 이 미국 국가부채가 36조 2천억 달러까지 올라왔으며, 이거에 대한 이자 비용도 하나를 환산했을 때 한 해에 총 1,500조예요. 그러니까 미국 국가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만 한 해에 1,500조가량 미국이 납부하다 보니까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요인들까지 같이 상승하게 되면 물가 상승이란 건 결국 채권에 대해서 갖고 있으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채권 플레이어들이 더 많은 이자를 요구를 하게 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건 인플레이션 그래서 올라갈 건가 라는 측면과 이제 미국 국가부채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상황이다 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인이 앞으로의 시장에서 채권 가격에 작동될 만한 가장 큰 요인이겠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선 이 트럼프 취임 전에 채권 자경단이란 게 있었어요. 자, 이거는 뭐냐? 현재 미국 국가부채 정말 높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 보니까 미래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그리고 기업의 감세 정책으로 인해서 더 많은 국가부채가 증가할 것이고 그에 따른 이자 비용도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즉 더 높은 이자를 줘 라고 요구를 한 투자자들, 이런 플레이어들이 베팅을 반대 포지션에 함에 따라서 더 높게 올라갔던 현상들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10년물 같은 경우는 4.8%대까지 올라갔고요. 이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100bp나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채권금리가 상승했던 이런 배경은 결국 이 트럼프 취임에 대한 우려감이 선반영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트럼프 취임 이후에 조금씩 내려갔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MF 기준으로 최저가 대비 약 한 20%의 반등세를 보였거든요. 긴 흐름에서 본다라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상당히 높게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미국 국가부채 또한 앞으로 증가할 전망치나 소폭 낮아졌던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우선은 이 관세 정책에 대해서 심각하게 선반영되었던 부분들이 첫 번째로 존재를 했었고요. 올해 추가적으로 기준금리 인하 두 차례를 할 수 있겠다, 이러한 기대감들도 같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같이 나온 게 일론 머스크 이 도지에서 연방 공무원들을 해고하고 그리고 연체율도 같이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 보니 이제 경기 침체가 나오지 않겠어? 라고 생각한 측면들이 같이 존재해요. 게다가 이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의 국채 금리를 컨트롤하겠다, 이러한 부분에 따라서 최근 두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국채 금리가 소폭 완화되었다. 즉 TLT와 TMF가 소폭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조금이라도 반등 나오니까 다시 한번 투자자분들은 채권금리가 다시 내려갈 거야. 그리고 미국의 기준금리 또한 과거 2%대로 낮아질 수 있어라는 그런 기대감이 서서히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2% 너무 간 거고 4%조차도 갈 수 없다라고 바라보고 있는데요. 최근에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의 채권시장 개입 약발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은 미국 채권시장이 장기물 금리 안정화를 시키고자 개입을 했어요. 전년도에 옐런 재무장관이 발행했던 단기물을 이제 차환하는 과정에서 이 장기물로 발행하는 게 아니라 어제 중기 채권과 물가 연동채 TIPS로 발행을 하면서 refinancing을 하다 보니까 시장이 또 장기물로 되면서 장기물발 한번 충격이 다시 올 수 있어라고 기대했던 게 다소 이 실망감으로 나타나면서 금리 수준이 조금 내려왔다라는 측면이 첫 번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refinancing 되는 과정 속에서 미국의 채권 금리가 낮아져야지 이 재무부가 다시 재발행하는 과정 속에서 금리를 조금 덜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국채 이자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의 안정과 금리 안정에 대한 메시지를 이 베센트 장관이 주었습니다. 괜찮아. 지금 국채금리 올라간 거 다시 낮출 수 있어. 10년물 안정화시킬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렇게 장기 채권이 아니라 중기 채권으로 다시 재발행을 하게 되고, 그리고 부두 개입을 한 효과가 시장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근 미국 시장에 보면은 경기 둔화 리스크까지 같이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채권 수요 견인에도 조금 긍정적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 테슬라도 고가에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테슬라가 급락을 하고 미국 시장이 급락하는 과정 속에서 위험 자산에 대한 회피 심리가 상당히 높게 증가한 측면이 있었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라고 보는 거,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오거나 또는 인플레이션이 크게 높게 올라가더라도 우리가 안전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 금과 은을 비롯해서 이제 미국 채권도 안전자산의 범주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채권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최근의 흐름이에요. 그리고 이제 미국 정부의 예산을 삭감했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현재 문제였던 게 국가 부채 문제잖아요. 이러한 리스크가 다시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겠다라는 그러한 기조에 따라서 이제 미국 채권 다시 구입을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한 투자자들이 증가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자들이 증가한 거는 미국 내 투자자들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미국 외의 해외 투자자들은 생각보다는 과거처럼 미국 채권을 구입을 해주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최대한 이 미국 채권을 많이 팔기 위해서 미국으로 자금이 유입되도록 하는 정책들을 같이 시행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감세 정책을 실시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AI 인프라나 관련 정책에 따라 쓰는 돈에 비한다면은 매우 미비한 측면이기 때문에 시장은 과도하게 안도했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연준 역레포 시장인데요. 지난 FOMC 얼마 전에 있었었죠. 이 역레포 시장에 이제 거의 고갈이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존 250억 달러에서 50억 달러로 축소를 했고요. 어제 그러나 미국 채권 매각량이 줄어든다고 해갖고 미국 채권 시장의 호재냐라고 봤을 때 또 그건 아닐 수 있겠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양적 긴축이 종료된다고 해갖고 이 긴축이 끝났다라고 보기보다는 이렇게 이 QE 양적 완화로 가는 과정 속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장은 너무나도 지금 안도를 하고 있고 특히 채권 시장 다시 투기 자금들이 몰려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이게 제 눈에만 보이나요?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길 바랍니다. 그래서 현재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미국 통화량 증가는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을 일으킨다는 게 현재 미국 채권 시장의 가장 큰 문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최근까지 또 인플레이션이 연율로 더 이상 둔화되지 않고 있다라는 이러한 데이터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 2022년도 이때는 CPI만 하더라도 9.1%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PCE 물가 또한 이제 낮아지지 않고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가긴 했는데 그러면 이것 대비 내려왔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안정됐다라고 보기보다는 여기서 올라간 건 다 반영된 거고 계속해서 연율로 했을 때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2%대가 넘게 올라가고 있고 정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현재 연준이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하기에 부담으로 작용될 수 있으며 최근 연준 의원들도 이제 데이터에 대한 신중함을 계속해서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권이 일부 전문가나 또는 투자자들의 기대처럼 그렇게 낮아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바라보거든요. 이제 이번 FOMC 성명서에서도 경제 성장의 문제가 발생이 되었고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증대되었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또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어라고 강력한 의지가 있었던 파월이었다면 최근에는 이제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의지가 좀 다소 감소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거 글로벌 통화량 또는 이 미국의 통화량 자체가 증가했을 때 1970년대 이제 금태환 시기가 종료된 다음부터는 통화량이 증가하고 그 이후에 인플레이션 빨간색 그래프가 후행적으로 튀어오르고 따라왔다라는 거였죠. 현재도 마찬가지로 글로벌 통화량뿐만 아니라 이 미국의 통화량 자체도 다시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서 인플레이션도 이제 둔화되던 게 다시 한번 튀어오를 잠재적인 리스크로 꼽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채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환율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자체적인 리스크에 따라서 올라가는 부분들도 있겠고 여전히 추세상 견고하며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요. 자, 매물대 횡보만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지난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제 최근에 많이 바뀐 거는 투자자들의 갈대 같은 마음과 그리고 전문가들의 오락가락하는 그러한 생각들, 그러한 부분들이 바뀌었을 뿐이지 달러 환율은 그냥 횡보였다더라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금, 은, 달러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었는데요. 특히 저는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서도 괜찮다라고 이렇게 코멘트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비단 이거는 달러뿐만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분석을 하더라도 단기와 장기 흐름에 대해 분석을 했고요. 한 방향만 말씀드리기보단 어제 채권도 시기에 따라서 TMF인지 또는 TMV인지 명확하게 분석을 해왔습니다. 슈퍼사이클이 형성된 금과 은조차도요, 시작점인 이 싼 구간부터 분석을 해왔고, 특히 은 같은 경우는 이 지점이 최저점 구간이었었죠. 어제 간혹 가다가 전문가 행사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싼 구간에서 분석도 하지 못해놓고 이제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관심 받으니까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간다라고 많이 분석을 하거나, 또는 이렇게 긴 횡보 기간이나 이 금투자 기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때부터 분석을 했지만 가격이 폭삭 주저앉으니 아몰라 하거나 이제 회피하다가 가격이 올라갈 때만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굉장히 찬양받는 그러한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보여요. 저는 이제 항상 분석을 할 때요, 유튜버지만 조회수를 더 높여야 되지만 조회수를 높이기 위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또는 조회수를 통해서 매출을 올리기 위한 분석이 아닙니다. 저는 실제 가격 작동 원리를 배우기 위해서 지난 8년의 기간 동안에 정말 피땀 흘려서 노력을 했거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제 분석을 진짜 시기적절하게 말씀을 드려왔어요. 비단 금과 은 또한 단기적으로 비쌀 때는 잠시 신규 투자 쉬어가고 좀 싼 구간에서 오히려 이렇게 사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구간이 있잖아요. 이런 구간이 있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괜찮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단기 고가를 찍을 때는 한번 쉬었다가 매수하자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거나 그런 식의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실상 이런 게 유튜브 시장에선 잘 먹혀들지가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의 그냥 원하는 거는 그냥 무조건 간다, 그냥 맨날 간다, 떨어져도 맨날 간다, 비싸도 간다, 비싸도 사라, 이런 게 요즘에 좀 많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고, 그리고 도파민이 막 분출될 만한 그러한 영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항상 제가 해왔던 것처럼 한 가지 슈퍼사이클 형성되더라도 이 슈퍼사이클 내에서 세부 파동까지 생각을 하면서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 세부 파동이란 건 비단 차트뿐만 아니라 이 기본적 분석과 이 요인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분석들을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 그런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실전 투자대회에서 입상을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나는 입상을 해봤어 라고 말만 하고 인증도 못하거나 사람들을 위한다라면서 고가의 중개 수수료를 요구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런 거는 서비스가 아니라 사기인 거죠, 사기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보실 때 스스로가 잘 판단하려면 일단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검증 과정도 스스로 해보시길 바라겠고, 특정 분석에 너무 매몰돼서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초보 시절에 잘 몰랐을 때는 여기 쫓기고 저리 쫓기고 하면서 좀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배웠던 기억들도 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제 분석은 뭐 크게 바뀐다라거나 그런 거는 아직 전혀 없고, 이제 채권 같은 경우는 빨간 라인은 상승했던 전망이고 파란 라인 하락했던 전망인데, 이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던 구간에서도 맞췄고 반등 맞추고 조정 맞추고 이때 한번 틀렸죠. 틀린 거 금방 인정했고 상승 맞추고 여기 종료되고 하락 전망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TMF도 더 추가적으로 급락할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하건 간에 가격 작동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간적으로 제대로 맞추지 못하면 이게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기간도 우리가 수개월 정도는 틀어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연 단위로 만약에 내가 방향을 못 맞췄다, 그거는 사실 그 실력이 있다라고 하기는 어렵겠죠. 그거는. 네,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